당신의 꿈과 희망
Outdoor Life ftv. Yeah.
저희가요, 또 오늘 자타공인 낚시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저희가 퀴즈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뭐 합니까?
어떤 퀴즈일까요?
구, 예.
궁금하시죠? 네. 짜잔!
물고기를 맞춰라.
물고기를 맞춰라.
아.
네. 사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음, 음.
하지만 그래도 제가 한번 이렇게 퀴즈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네.
네. 역시 이제 물고기 이야기가 나오니까 우리 이태곤 씨 눈빛이 달라지네요.
네.
반짝반짝.
네. 아니, 에프티비에서 사람, 사람 간 보는 것 같아서.
<laughs> 아니, 아니. 낚이셔야 됩니다.
응, 응.
<laughs> 네. 네, 문제를 제가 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진을 보고 맞추시면 되는 거예요. 네. 짠! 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상살이네, 참돔.
어, 네, 맞습니다.
예, 예. 참돔 새끼.
네, 상사리급 참돔. 예, 맞습니다.
예, 그쵸.
그리고 다음 문제로 넘어갑니다. 네, 어, 아, 이건 좀 어려워요. 구별법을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짠! 근데 사진이 너무 흐릿하죠?
사진이 흐릿해서.
그러니까.
이건 부실이네.
어머. 어머, 어머. 전 사진이 흐릿해서 약간 걱정했어요.
예, 사진이 흐릿해서 약간 소, 속을 뻔했는데 부실이네요.
어, 네.
네.
낚시 많이 맞습니다.
네.
부시리와 방어 구별법이 정말 어렵죠.
어렵죠.
네. 어떻게 구별을 하죠?
턱 보면 압니다.
네, 맞습니다. 어, 역시.
턱이 직각으로 꺾여 있으면 방어입니다.
네. 그리고 둥글게 돼 있으면 부시리, 부시리입니다.
둥글면 부실이고. 네.
네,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짠! 얘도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낚시하는 분들만 알 수도 있습니다.
망상어.
이거 어떡하죠? 아, 아니에요. 다시 한번.
아, 벤자리?
어, 맞습니다.
잘못 볼, 큰일 날 뻔했네.
맞아요. 이게
색깔이, 사진 누가 찍었어요, 이거?
사진 누가 찍은 거예요?
아니, 제대로 찍어야지.
네, <laughs> 그러니까. 네, 벤자리 맞습니다.
음, 벤자리.
사실 일반 분들은 벤자리는 잘 모르실 거예요.
잘 모르죠.
음.
이게 아마 난류성 어종이죠, 아마.
네, 낚시하는 분들만.
그래서 통영이나 지금 남부지방에서는 거의 없다고 보고 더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
네, 맞습니다.
예.
제주도에 가면 낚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다음으로 갑니다. 짠! 어, 너무 터프하세요, 막. <laughs>
얘도 사진이 이거 왜 흐릿한데
흐릿하죠? 예. 근데 우리 부시리 한번 나왔잖아요.
그 방어지 뭐.
그러니까 방어죠.
근데 방어 치고는 부시리 같아요. 이게 원래 약간 얘는 좀 선이, 얘는 부시리랑 방어랑 섞인 애 같아요.
음. 이쪽이고, 예, 선 자체가 지금 약간 지느러미의 차이가 있어요.
응, 이쪽이죠. 어, 그죠.
네.
방어? 방어?
어쨌든 방어 맞히셨습니다.
응.
네, 그리고 다음입니다.
응.
사진 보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전 이 사진 보고 정말 가슴이 아팠거든요. 짠!
누가 이렇게 해놨어요, 고기를?
그러니까 어떻게 이게 싱싱한 어종이 아니죠, 지금.
그렇죠. 감성돔인데 누가 때렸나?
네.
그물에 너무 오래 있었나?
그물에 양식, 양식이네요.
음, 양식.
예, 양식 감성돔이네요.
네.
예, 예.
감성돔. 네, 정확합니다. 또 다음으로 갑니다. 짠!
와, 좋죠. 이거 뱅에돔인데 이게 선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왜 이렇게 선이, 사진이 참, 사진이 참 확실히 보여줘야 되는데 일반, 일반 뱅에돔, 음, 선이 안 보이네.
네, 일반 뱅에돔. 음, 맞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우럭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우럭. 딩동댕. 조피볼락이라고도 부르죠.
네.
네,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이건 노래미.
네, 노래미, 쥐노래미.
네, 네, 쥐노래미.
네, 쥐노래미입니다. 네, 맞고요. 다음 또 넘어가겠습니다.
능성어.
네, 맞습니다.
네.
능성어. 오, 능성어.
네, 사람들이 저거를 다금바리로 알-, 알고 먹죠. 능성어입니다.
오, 네, 맞습니다.
네.
능성어고요. 많이 좀 속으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렇죠.
예, 잘 아셔야 됩니다.
저, 예, 그래도 시가로 좀 비싸긴 해요. 비싸게 팔아요.
네, 일곱 개의 진한 무늬가 있습니다.
음, 음, 무늬가 있으니까.
능성어.
예.
꼭 기억을 해두시고 마지막 문제입니다.
예.
네.
농어, 점농어.
네, 맞습니다.
음.
농어, 점농어입니다.
네. 점농어가 맛있죠.
점농어가 맞습니다. 점이 있기 때문에 점농어.
네, 그렇죠.
네, 낚시 마니아로 인정합니다.
근데 진짜 좋은 건 안 나왔네요. 돌, 돌돔이나 돗돔이나 이런 좋은 건 안 나왔네요.
어떤, 그러니까. 돌돔은 쉽게 알아맞추실 것 같아서.
음, 그렇죠.
네.
그 암컷 수컷은 잘 못 맞춰요, 사람들이.
네, 사실은 저희가 그냥 가벼운 퀴즈로 사실 다 알고 계시잖아요.
네.
횟집 어항 가면 다 맞추시죠?
그렇죠. 저는 양식이다, 아니다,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속지 않을 수 있잖아요.
예, 수족관에 들어온 지 며칠 됐겠다, 이렇게.
음, 싱, 그러니까 신선도도 파악하시고, 그렇죠.
예, 그렇죠. 음.
네. 역시 낚시인들만 할 수 있는, 네, 구분법입니다.
낚시를만 할 수 있는. 네.
<laughs> 네, 그리고 우리 이태곤 씨가 정말 이제 경력이 한 십 년 되셨다고 했죠, 갯바위.
네네.
네, 제 추억의 사진을 좀 준비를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어머, 준비가 되어 있네요.
네네. 사실 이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통영에서, 통영에서 낚시할 때 잡았던 참 칠십, 칠십일 센티미터인가 그랬을 거예요, 아마.
어, 네. 와.
이
참돔이 바다의 미녀죠.
바다의 미녀.
어, 아이섀도우를 하고.
성, 예, 성격은 굉장히 포악한 거 아시죠?
네. 네.
참돔이.
네. 어, 참돔 사이즈 좋네요.
예, 상이 좋아요.
어, 몇 개 더 보죠. 냉장고에 있는 사진, <laughs> 이건 뭡니까? <laughs> 아, 싱싱하게 보관하기 위해서.
자, 예, 구울비도 가서 선상을 해서 이제 잡았는데 이게 구십 센티미터가 좀 넘어요.
네.
근데 냉장고가 이게 되게 큰 옛날 냉장고 있잖아요.
아, 예, 예.
거기에 좀 넣어놓으려고. 근데 안 들어가서 구겨서 넣었어요. 이렇게 구겨가지고.
음, 네. 오, 사이즈 좋습니다.
네.
그리고 감성돔부터 해서 사진 진짜 많아요.
네.
저 가장 추억에 좀 남는, 소개해주고 싶은 사진이 있을까요?
어, 보면은 이거 뭐 저희 회 많이 보셨을 테고.
네네. 어,
저희는 다 이렇게 숙회로 해 먹어요.
맛있겠다. 저 침이 고이네요.
예.
어떡해요.
그래요? 그냥 이제 그 잡아서 여기 이 박스 아시죠? 센치는 박스 기다란 거 거기에 했던 거고.
네, 압니다. 네네. 어, 갯바위에서 모습도 있고, 어, 이거 멋있다.
예.
이거 왜 이렇게 분위기 잡으셨어요?
이게 초도, 초도 직벽짜리인데 여기 가, 이런 데 가보셨나요?
네.
한 평짜리?
아니, 아니, 저는 용초도 가봤어요.
용초도.
어.
여기 가면은 이제 밧줄 타고 올라가야 돼요.
음.
그래서 이제 저 생리현상은 뭐 어쩔 수 없고,
그렇죠. 우산이 필요합니다.
예, 우, 우산이 꼭 있어야죠.
여자들은 우산이 필요해요.
뭐 없으면 뭐 그냥 가는 거죠.
네.
누가 본다고.
네. 어, 저는 뭐니 뭐니 해도 이 사진이 가장 좋네요.
그거, 그 사진이에요.
<laughs> 아유, 맛있겠네요. 저도 질 수 없다 생각해서 준비를 했어요.
음.
음. 감성돔을 낚으러 갔는데 어, 묵직한 거예요.
예. 몇이나 됐어요, 사이즈가?
팔십.
팔십.
저 그래서 기사도 났습니다.
이거를 올렸다고요?
제가 올렸어요. 그래서 맨날 자랑하고 다닙니다.
용초도가 굉장히 어려운 곳이에요.
네, 저희 팔십 센티미터 광어로 이렇게 회식했습니다.
어복이 있으시네, 진짜.
열심히 했어요.
저도 팔자 광어는 못 잡아봤어요.
네, 갯바위에서.
이걸 올렸어, 올렸어요.
올렸어요. 영상 제가 보여드릴게요.
목적, 목줄 일 점 오 갖고.
일 점 오 호, 바늘 삼 호. 그리고 저 이거 부시리.
야, 대단하시네. 부시리. 이것도 직접 누가 지깅으로, 음, 합사, 합사로 썼나요?
이거는 지깅 popping 제주도에서. 네, 저도 좀 인정해 주실 거죠?
예, 어, 굉장하시네.
네. 네, 이렇게 이제 뭐 낚시 사진을 보면요. 아, 진짜 낚시 많이 하다.
네네.
자주 가시는 걸 알 수 있는데, 음. 자신만의 좀 노하우가 있을까요?
낚시 노하우요?
네.
글쎄요. 저는 끝까지 한다. 전투 낚시. 말, 말을 잘 안 합니다. 한마디도 안 하고 오로지 집중해요, 그냥.
음.
예전에는 이제 찌를 보면서 낚시를 많이 했어요.
네.
뭐 전유동이든 반유동이든 찌, 또 찌 맛이 있잖아요. 찌 들어갈 때.
어우, 심장이 그냥 터질 것 같죠.
음.
예.
요즘에는 저는 이제 뭐 어종에 따라 틀린데 찌 안 보고 합니다. 그냥 잠길줄 해요.
아, 줄 보고?
예, 줄만 맞고 해요, 그냥. 요즘에는.
와우. 고수인데요?
그래서 훨씬 재밌죠. 단 이제 밑걸림이 좀 심하다는 거.
어. 네, 정말 전, 낚시 전문가와 함께 지금 낚시 수업을 듣고 있는. <laughs> 어, 저 어떻게 좀 키워주실 수 있을?
예. 아유, 아니 저랑 비슷하실 것 같은데요, 뭐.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근데 저도 절대 쉬지 않습니다.
네.
앉지 않아요.
그럼 개인 장비도 다 갖고 계시고.
아, 근데 갯바위는 없어요. 제가 배스 쪽하고 붕어.
네. 그쪽을 많이 하시나요?
네, 루어 쪽을 하거든요.
어, 루어 쪽을 많이 하시는구나.
네.
미끼 끼기 귀찮아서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럼.
그 바늘털이의 그 손맛이 또 저는 매료돼가지고.
음, 그러시구나.
네. 아, 배스 낚시도 하시잖아요.
하긴 하죠.
네.
제 배스를 이제 좋아하는데, 우리 배스 때문에 좀 문제가 많잖아요, 좀.
음. 에프티비에서 콜럼버스의 교환에서도 또 내레이션도 해주시고.
네네네.
네.
괜찮았나요?
어우, 좋았습니다.
내리죠?
상 받았습니다, 저희.
진짜요?
네.
그 저한테는 뭐 얘기가 없어요.
이야기 드렸는데 전화, 아니요, 상 받았습니다.
입 싹 닦는 겁니까?
저희 팻말 있으면 저희 상을 들었어요. <laughs> 보여드리려고.
어디요? 아, 진짜? 좋은 프로그램상?
네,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좋은 프로그램 상을 수상했습니다.
아, 네.
이태곤 씨의 목소리가 한몫했다고 해야겠죠?
아, 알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기분 좋네요. 알겠습니다.
네.
앞으로요? 또 해요?
아니, 또 프로그램 있으면 나와주셔야죠. <laughs> 아니, 약속합시다. 네, 약속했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네, 좋습니다.
네.
그리고 또 나만의 스팟, 공개할 수 없는 나만의 혹시 포인트가 있나요?
네. 음, 포인트요. 글쎄요, 요즘에는 포인트가 거제권에 가면은 선상으로 그 지금 영등철에 감성돔 엄청나게 뽑아낼 수 있는 자리가 있어요.
네. 어디에요, 어디에요?
그 방파제 옆인데 그 자리를 많은 그 낚싯배들이 찾으려고 하는데 그 정확한 자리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음. 음.
그리고 거기서는 찐낚시를 안 해요.
아, 그래요?
그때는 이제 바닥에 완전 깔아야 되기 때문에 카고 낚시 아시죠?
음. 알아요, 알아요.
그건 무조건 카고를 해야 됩니다. 그 자리에선.
아, 그렇구나.
예, 아니면 못 잡아요.
하지만 지금 말씀을 해주신 것 같지만 구체적으로 포인트를 공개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아, 그렇죠. 공개하면 안 되죠. 큰일 납니다. 그쪽 배 다 물리니까 지금.
아, 네. 그러면은 제가 비밀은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예.
예. 그렇다면요, 또 이제 낚시를 많이 하는 분들이 항상 에피소드가 있단 말이에요.
음.
귀신을 봤다던가 좀 무서웠던 경험이, 왜냐면 갯바에서 야영도 하시잖아요.
음. 예, 하죠.
그렇기 때문에 좀 무서웠던 에피소드는 없나요?
어, 저는 그 에피소드라기보다는 기분 나빴던 적도 많아요. 낚시하면서.
어떤 점이요?
왜냐, 낚시인들이 좀 이거는 고쳐주셔야 되는데, 유명한 자리였죠.
음,
자사리 쪽에.
네.
아실 거예요. 다 참돔 포인트 그러면. 안짱덕.
음, 예.
거기는 저도 거기를 들어가려고 며칠을 기다렸다가 잠을 안 자고 들어갔어요. 야영으로.
맞아요. 포인트 잡기가 힘들죠.
예, 그 잡으려고. 근데 낚시를 하고 있는데 배가 제 발밑으로 들어오더라고요.
네.
밀고서.
아니, 사람이 낚시를 하고 있는데
예. 그러니까 그래서 결국에 그 제 포인트에 낚시할 수 있는 사람은 딱 세 사람뿐인데 이십 명이 들어왔어요. 이십 명이.
말도 안 되네요.
그래서 전 낚시 안 하고 한번 뭐라고 했던 적이 있어요.
어,
근데 이걸 이 방송을 보시면 우리 낚시인들은 좋은 자리라도 그렇게 이제 항상 그렇잖아요. 임자는 없지만
맞습니다. 서로의 이제 예의는 지켜가면서, 네.
그렇죠. 서로의 예의는 지켜가면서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맞습니다. 배려하는 마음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귀신 본 적도 있어요, 사실.
어디서 봤어요?
뭐야 뭐야 갈대밭 있고 막 이런데 낚싯대 가질라 가지러 가려고 낚싯대를 입으로 딱 물고 헤엄쳐서 나왔거든요.
어. 어머. 근데 나와서 생각하니까 아차 싶은 거예요?
그럼 낚싯대 그럼 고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끌고 갔으니까.
끌고 갔으니까 없어요.
예. 어머.
근데 좌대에서 물, 물에서 좌대까지 이렇게 올라가는데도 엄청 힘들어요.
맞아요.
밑으로 빨려 들어가요, 자꾸 몸이. 겨우겨우 올라왔는데 그때 내가 미쳤구나.
음.
그냥 버리고 말지. 내가 죽을 뻔했다 지금.
어.
그게 홀, 사람들한테 그랬더니 홀린 거라고 하더라고요. 뭐야, 홀린 거다.
그러니까. 그래도 무사해서 다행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또 저와 함께, 네, 유나의 러브 에프엠을.
예. 그래서 낚시는 혼자 가면 안 돼요.
맞아요. 같이 가야 됩니다. 혼자 근데 가는 낚시 좋아하세요?
꼭 이제 그날 이후로는 별로 좋아하지 않죠. 꼭 이 인 일 조, 삼 인 일 조 있어야 돼요.
음. 맞아요. 같이 가면 또 그 재미가 쏠쏠하죠.
그럼요.
네. 또 안전이 우선입니다.
예.
낚시하는 분들 항상 안전하게 혼자 가지 마시고 요즘 뭐 가족, 연인들 같이 가니까 또 이렇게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음.
또 오늘 이태곤 씨를 위해서 준비한 또 코너가 있어요.
네.
네. 팬 한 분이 이제 계시는데, 네.
아, 그래요?
이 자리에서 제가 전화 연결을 직접 해서, 그렇죠.
예. 낚시 하시는 분이에요?
또 여자를 기대하셨군요.
여자분은 아닐 것 같고.
솔직히 기대하셨죠?
아, 진짜로. <laughs> 남자분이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남자분입니다. 제가 지금 전화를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네. 네. 누굴까?
궁금하시죠?
네.
네, 잠시만요. 여보세요?
네.
들리시나요?
네. 여보세요?
네네.
저, 안녕하세요. 저 이태곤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예. 아, 박프로님이시군요.
예.
아, 안녕하세요.
목소리 바로 아시네.
예, 그럼요. 박프로님, 그, 제가 잘 보고 있습니다, 방송.
감사합니다. 저도 팬입니다.
어쩜 그렇게 고기를 어찌, 어쩜 그렇게 잘 잡으세요?
<laughs> 뭐, 태곤 씨 낚시 만만치 않지요.
예? 아유, 저는 제가 한번 옛날에 한번 해봐, 해봤잖아요. 같이 박프로님하고.
예.
역시 고수는 틀리다 생각했습니다. 제가 말은 안 했지만.
<laughs> 그나저나 요즘 너무 바쁘셔서 어떡해요. 그래도 바다는 보고 사셔야죠.
예, 그, 얼마 전에 그 갔다 왔는데, 방송 때문에 한번 갔다 왔는데 엄청 힘들게 한 마리 잡았습니다. 한두 마리.
에, 저는 지금 지난 우리 대마도 출조 때 태곤 씨 원줄까지 다 터트린 그놈.
예. 네. 예, 예, 예.
어.
예, 그거 생각하면서 지금 일정을 잡고 있습니다. 한번 가시죠.
저 가야 됩니다.
예, 제가 지금 저도 방송이 계속 대마도 방송이라 한 이 주 후에 스케줄이 있어요.
예. 예. 네, 네.
그때는 시간 꼭 내셔서 그때 그놈 낚으러 갑시다.
네. 알겠습니다. 그때 그놈이 그 나올 시기죠?
어, 지금부터 이 주 후부터 대마도 봄 시즌 시작된다고 할 수 있죠. 제가 일정을 잘 잡아 놓을 테니까 이번에는 꼭 갑시다.
네. 예. 예, 아, 제가 튼튼하게 해서 한번 그 얼굴 보겠습니다.
예, 예, 준비 잘 하시고요.
예.
네. 아니, 저도 좀 소개 좀 시켜주시지.
일정 저녁에 통화 한번 하시죠.
아, 저기, 예. 옆에, 제 옆에 염유나 아나운서 계세요.
예. 아하, 예.
안녕하세요. 네, 박프로님.
염유나 아나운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니, 두 분 낚시 이야기 하시느라 저는 껴주시지도 않으시고, 이러게요.
<laughs> 부산에, 부산에 가까운 데 계시거나 제가 서울에 있으면 자주 볼 텐데, 그죠?
<laughs> 그러니까요. 잘 지내시죠?
예. <laughs>
네, 아니, 친하신가 봐요, 두 분이?
염유나, 예, 예. 저랑 이제 또 사실 저희, 제가 낚시 클럽을 운영을 하는데 거기를 또 많이 도와주시고 우리 박프로님께서 그래서 지원도 많이 해주세요.
네. 어, 그렇구나.
그래서, 예.
태곤 씨하고는 좋은 낚시 친구입니다.
예.
네. 어, 뭐 프로그램 좋아하신다면서요? 박진철 프로님 프로그램을.
제가 꼭 그건 박프로님 그거 아세요? 제가 꼭 보는 거?
예, 뭐, 이야기는 듣고 있습니다만, 어, 저도 요즘에 그 프로그램 여러 개 하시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 못 챙기는 날, 낚시하는 날은 꼭 녹화해서라도 꼭 봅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제가 하여튼, 예.
진짜로 봅니다, 진짜로.
하여튼 저는 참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저보다 고수분하고 이렇게 가까워질 수 있다는 게 저는, 예.
음, <laughs> 어, 전화하지 말고 이번에는 진짜로 바다에서 보셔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어, 저도 기회 되면 가겠습니다.
예, 염유나 아나운서 꼭 전화 끊으시면
예. 예.
네.
태곤 씨하고 일정 맞춰가지고 같이 가시죠.
예.
봄
예.
아, 예.
놓치지 말고 봄 시즌.
아, 괜찮으시겠어요?
저는 괜찮죠.
아, 예.
음, 제가 좋은 데로 모시고 가겠습니다.
근데,
네, 저도 우산 챙겨서 꼭 가겠습니다.
예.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박프로님, 제가 전화 드리겠습니다.
예, 들어가시고 저녁에 통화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아, 네.
정말, 아, 박프로님이셨군요.
최근에 또 통화한 적이 있으신가요?
아, 저하고는 통화한 적이 없고요.
네.
그때 대마도 이후에 연락을 못 드렸어요.
아, 대마도에서 어떤 대상어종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때는 이제 뱅에돔과 참돔. 근데 참 희한한 나라다 생각했어요. 저는 거기 가서.
왜요?
물도 가지 않고 여기에 고기가 있을까라고 했는데 있더라고요.
음, 고기가.
예, 그래서 박프로님께서 저한테 바람이 엄청 불었어요. 그때. 그래서 바다가 좀 위험하니까 좀 홈통 쪽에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마지막 날 감성돔을 잡으러 가자고 하셔서 있겠습니까?
네네. 네. 음,
그랬거든요.
네.
정말 포인트만 보면은 무슨 여기에 무슨 감성돔이 있어 이래요.
어.
있더라고요. 거기서 오십이 센티미터짜리를 건져냈는데, 예, 깜짝 놀랐습니다.
감성돔 오십이. 와.
입질하는 거 보고.
네. 어.
어쩜 이럴 수가 있을까, 이 나라는.
네. 아니, 사실 이야기 듣다 보면 두 분이요. 딱 전화 통화하는 거 제가 옆에 들었어요.
예.
제가 정말 낚시를 싫어하는 초보자라면 이게 군대 얘기랑 낚시 얘기랑 뭐가 달라요?
예. 그렇죠.
<laughs> 아니, 잘 지내죠 한마디 이후로는 다 낚시 이야기예요.
예. 예. 저희 우리 작가 표정 안 좋잖아요. 뭔 말인지 몰라요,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제가 나중에 통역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이야기를 더 듣고 싶은데 우선 저희 좀 음악을 듣고 한번 갈게요.
네. 네, 예.
출조길에 들었으면 하는 곡, 또 이태곤 씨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가 있다면 신청을 해주시죠.
존박의 빗속에서.
존박의 빗속에서 네, 듣고 가겠습니다.
네. 네.